동대문역사문화공원역 온라인 명예훼손 고소 절차. 온라인에서의 명예훼손 사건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으며 피해자는 정당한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고소를 고려하신다면 관련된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캡처 화면, 글, 댓글 등의 증거물을 보관하고 이를 바탕으로 구체적인 내용을 정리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후 고소를 진행하려면 경찰서나 검찰에 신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고소장에는 피해 내용, 가해자의 정보, 피해자가 입은 피해 정도를 상세히 기재해야 하며 가능하다면 피해를 입은 시점도 구체적으로 언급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후 경찰은 사건을 조사하고 필요한 경우 추가 증거나 진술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사건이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 있음을 염두에 두고 대응 과정에서 감정적으로 처리하기보다는 차분하고 체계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법적 절차 중에는 변호사와 상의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으며 법적 조치를 통해 명예를 회복하는 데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